용암의 온도가 얼마나 높은지 알고 있나요? 만약 발을 용암 위에 올린다면 신발은 순식간에 불타버릴 것입니다. 돌을 하나 던져 넣으면 곧바로 불꽃이 튀며 이내 용암에 삼켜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용암에도 의외의 약점이 있습니다. 바나나를 던져 넣으면 완전히 잠기더라도 형태가 그대로 유지되기도 합니다. 실험에서는 연구자가 도구로 용암을 조금 퍼서 물통에 넣자 물이 즉시 끓어올랐습니다. 나무 막대를 용암에 대면 곧 불길이 붙어버립니다. 또한 용암이 바다로 흘러들어가면 수면 위로 새하얀 수증기가 거세게 치솟습니다. 용암의 온도는 보통 섭씨 일 천도에서 일 이백오십 도 사이이며 어떤 경우에는 이 천도 이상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 파괴력은 엄청나서 용암이 흐르는 곳은 거의 모든 것이 흔적도 없이 파괴됩니다. 다행히도 용암의 흐름은 비교적 느려 사람들에게 도망칠 시간을 줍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화산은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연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절경이라 할 수 있습니다.